안녕하세요. 한의사 이인재입니다. 40대 초반이시고 다낭성난소증후군 진단을 받으셨네요. 다낭성난소증후군은 남성 호르몬의 이상, 인슐린 이상, LH 이상 등 여러가지 대사 이상을 동시에 유발하는 질환입니다. 하지만 이 병의 중심에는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난소가 있습니다. 문의하신 LH 또는 FSH와 같은 호르몬은 뇌에서 분비되어 난소의 기능을 조절하는 호르몬입니다. 난소에서 정상적인 배란이 일어나지 못하는 경우 혈중 LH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상승하게 됩니다. 한의학에서는 난소 본래의 기능을 회복시키는 치료를 진행하며 난소의 기능이 증가하면서 상승된 LH 수치가 감소하는 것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나아가 다낭성 난소의 소견과 남성 호르몬의 불균형이 개선되는 것도 어렵지 않게 경험하게 됩니다. 이미 다양한 임상을 통한 많은 연구 논문이 발표되어 있습니다. 난소 기능이 저하되어 상승된 LH에 대해서 한의학적인 도움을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꼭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